저는 좀 강요하는 걸 좋아해서.
아, 술 안 먹습니다.
먹고 왔죠. 구라치네.
우동하면 뭐예요? 막 아, 버스 왔다. 이렇게 그냥 가는 게 우동이라고요.
제가 좀 저녁을 먹으면서 하려고 하는데 우동 먹을래요?
네. 아니, 좀 여쭤보자고요. 라이브를 켰는데.
저는 좀 강요하는 걸 좋아해서 메뉴 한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좀 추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참. 좀 메뉴 좀 올려주세요. 드시라는 거 먹겠습니다.
제가 일단 그래도 저도 이제 시청자 중 한 명으로서 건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각! 메밀, 온소바, 마제소바 이런 걸 말씀하시네. 칼국수, 쫄면.
아이, 찜닭을 물론 내가 먹으면 좋아하지.
그냥 시키세요. 저 아무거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의견 많이 주셨지만 중추적으로 리드해야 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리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냥.
아니야. 마포점에서 우동이 기본 12,000원이야.
아, 무슨 우동이 12,000원이야.
지금 이 시간에도 우동을 열심히 만들고 계신 그분들의 노력을.
저는 한 22,000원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12,000원 너무 싸지.
아, 간사이 우동 7,500원짜리 있네.
아니 근데 우동이 12,000원 사실 우동하면 뭐예요? 그 고가다리 밑에 포장마차 같은 데서 막 이렇게 와가지고 아, 저 가락국수 하나 말아주세요 하면 가락국수가 우동이에요. 그 쑥갓이랑 유부랑 이렇게 넣어주고 마지막에 고춧가루 이렇게 넣어줘가지고 아, 버스 왔다 이렇게 그냥 가는 게 우동이라고요.
우동이 좀 종류가 많은데 근본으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좀 더 디벨롭 된 걸로 가시겠습니까?
저 냉우동.
냉우동이요?
냉우동 없어요?
히야시 냉우동 있습니다.
냉우동 먹겠습니다.
예. 나는 냉우동 안 먹고 싶은데. 아, 냉우동 먹어볼까? 냉우동의 장점이 뭡니까?
우동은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좀 독특한 우동을 먹고 싶을 때. 소바 먹어, 소바.
저도 우동이 먹고 싶습니다. 해장 카라의 니꾸 우동. 니꾸가 뭐죠?
니꾸가 고기래.
마, 니꾸 내꾸가 어딨노?
아, 빨리 시켜.
그러면 저도 오늘 그렇게 막 배가 고픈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히야시 냉우동 2개 먹겠습니다.
아, 냉우동으로?
아, 죄송합니다. 딴 거 새끼.
아,
저 삼겹살 우동 먹겠습니다. 같이 먹을 곁들일 게 필요하신가요 혹시?
유부초밥?
유부초밥?
오니기리.
오니기리? 이나가 뭐야? 이나? 이시?
이나리즈시가 뭐예요, 여러분?
있어요.
이나리가 유부래.
제가 또 유부남이니까
아, 이나리즈가 유부초밥이래.
자신 있나봐. 이시 두 피스래.
두 피스에 3,500원이면 자신 있는 거야.
이거 두 피스만 해? 네 피스 안 해도 돼?
아, 두 피스만. 아, 모자르면 자기 집이니까 라면 끓여 먹어. 그 뭐 김통깨 라면 뭐 그런 거 먹으면 되잖아.
아니야, 다이어트 해야 돼. 주문이 수락되었습니다.
왜 두 개 있는 거야? 어? 냉우동 안 시켰어?
냉우동 시켰는데?
부타우동 시켰네.
어, 내가 부타우동 시켰지.
아, 얼음 다 녹았겠다.
그걸 감내하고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잘하는 집은 얼음이 녹았을 때의 그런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얼음도 우동 육수로 한다. Look at this, man. 아, 우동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와.
아, 여기 면을 따로 주네. 여기 잘하는 집이야.
내 거는 내 거 아니야 그러면? 뜨거운 거니까 뿐다고 따로 주지 않을까?
그런가?
오! 아, 술 안 먹습니다.
먹고 왔죠.
<clears throat> 전 아까 촬영이죠?
아, 내 거? 아니, 찬 거를 면을 넣어주고 뜨거운 걸 뺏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이거는 살살 담그면서 먹는. 이게 약간 메밀, 판메밀 할 때 그 이렇게 찍어 먹는 그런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플라스틱 통 들고 구라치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우동 면이 따로 왔어요.
네, 우동면.
저는
밥도 있으니까 먹고 밥 말아 드셔도 돼요.
냉우동인데요?
뭐 어때요? 냉라면도 말아먹는 식인데.
비주얼 좀 보여주세요. 왜 안 보여주세요?
자식들 맛있겠지? 친구들? 검은색 있으면 더 잘 보이거든요. Look at this man.
저는 요
간무죠? 간무.
국물랑 와사비.
간무랑 와사비.
생와사비네요?
여전히 살아있어? 여전히 잘 지내는지. 여전히 7년째 안 됐어요.
네, 요즘 안 받고 있어요. 네.
안 받은지. 아, 국물부터 본토에서 오셨군요. 저도 한번 국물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짜.
맛있게 먹는 척 해놓고 짜라고요.
시원해.
맛있네요.
이게 하야시?
히야시요. 저 물티슈가
네, 이게 일본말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기 있잖아. 다 썼어?
있어.
원래 그 맥주를 차가운 맥주 달라고 하면 히야시 된 걸로 달라고 하거든요. 맞네, 맞네.
히야시가 얼음 차게 하다. 나리코!
맛있습니다.
개 맛있는데? 일본에서 우동 한번 드셔봤어요? 진짜 특이한 게 면을 한 줄을 주더라고.
자루우동.
뭘 자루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컴퓨터 안에 조립할 때 메모리 같은 거 보면 선 이렇게 미역같이 다시 알죠? 그걸 주더라고. 엄청 쫄깃쫄깃한 거야. 신세계였어요.
거기서 바로 뽑는 그런 면인가 보다.
맛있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원래 고기 잘 안 주는데
아, 넣어, 넣어.
그럼 넣었습니다. 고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
근데 이거 약간 보이시나?
훈삼 느낌이에요. 훈삼.
구운 다음에 토핑으로 쓰는 것 같아요.
훈연 느낌입니다.
어?
맛있어?
이거 약간 오리 바베큐 같다?
훈제라니까 본이랑 우리 집 앞에 고깃집에 갔는데 고기를 다 훈연을 해서 줘. 그래서 맛이 특이해. 맛있고 맛없고는 모르겠는데 다 약간 훈제가 돼 있어가지고 진짜 소시지 맛도 약간 나면서요. 그리고 맛도 있으면서요. 그리고 빨리 익어요. 다음에 같이 촬영도 많이 아지않게 한번 어떠세요?
아, 예. 아, 좋습니다.
네.
저 그런 집 좋아요. 그 삼각지에 엄청 유명한 거기 이름이 뭐였죠?
네. 고깃집이 있어. 아침에 가면 점심에 먹는데.
아, 몽탄.
몽탄.
아, 수구님 맞잖아요. 오늘 우리 어디 갔는지 말씀드려도 되나?
말도 되죠?
그 연남동 쪽에 바다의 사랑 갔거든요. 그 서울 3대 방어 맛집? 근데 진짜 웨이팅이 엄청 긴 거예요. 거기도 아마 그럴 거야.
몽탄은 내가 듣기로는 물론 주말이겠지만 아침에 서면 점심에 먹을 수 있대. 그래서 내가 가다가 봤어. 그 전쟁기념관 가는 게 있더라고.
아, 맞아, 맞아.
줄이 건물 밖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 거의 이렇게 서 있더라고.
방어에 살짝 이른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괜찮았어요. 사람 진짜 많고.
맛있어? 근데 그거는 약간 냉모밀 먹는 느낌 아니에요?
냉모밀은 면이 얇으니까 훨씬 더 잘 어우러져요. 근데 냉우동은 냉우동만의 뭔가 좀 언밸런스한데 맛있는 맛이 있어요.
석화 진짜 먹어야 되는데.
석화는 나갈 때 패딩 안 입으면 죽을 때 있죠. 그때 가야 돼. 석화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은 석화 허겁지겁 먹다가 끝났는데 패딩 여기가 녹아있어. 그럼 진짜 맛있게 먹은 거야.
석화 직화구이가 좋아, 찜이 좋아?
난 구워 먹는 거지.
난 찜을 더 좋아하긴 해, 사실.
찜도 맛있어 근데.
오! 오!
어?
밥이 무슨 전복밥 같다.
이마 난지ですね.
이게 약간 그 제주도에서 전복김밥 느낌.
그 내장 넣어가지고. 응. 맛있어?
약간 김인지 뭐 해조류인지 그런 거랑 양념이 된 밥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유부초밥은 좀 시큼하잖아. 식초가 들어가서 전혀 시큼하지 않아. 이윤지님이 후원해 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일본에 계시네. 일본 이나리즈시 원래 이렇습니까?
이나니 주시.
진짜 비주얼은 타코와사비 색깔인데 이거는 짜거나 달거나 하진 않아. 오히려 어찌 보면 좀 달아. 어우 달아 이런 건 아니고.
일본 음식이 생각보다 좀 단맛이 있어요.
일본 계란초밥 먹으면 엄청 달잖아, 계란이. 그지? 좀 특이하지?
なんですね. 왜 밥을 왜 나처럼 먹어? 한 명이라도 똑바로 먹자.
오이시 이타다키마스.
그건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시타. 고치소사마 데스타.
ごちそうさまでした。私は何ですか?
저희가 콘텐츠 회의 하면 되게 편하고 <laughs> 소소한 방송을 지향하자. 너무 무리하지 말고, 우리가 뭐 방송인도 아니고. 근데 <laughs> 드립은 계속 이런 드립을 쳐. 저희 잠깐만 치우고 올게요.
근황 토크나 좀 합시다. 이번에 그 팀보 이제 어쨌든 합류하게 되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네네네.
좀 설레임 이런 것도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좋은 것만 얘기하세요. 얘기를 하라고요.
네, 팀브를 이제 같이 하게 됐는데 재밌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laughs> 제가 나온 영상 재밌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나온 것만 봤거든요, 보이스빌리지 때도.
아니 그럼 관종 그냥 혼자 그냥
네. 근데 또 혼자 하면 전 재미가 없고, 사실 요즘 촬영을 저희가 엄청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일주일에 거의 한 두 번은 거의 보는 것 같은데 재밌게 하고 있고 좀 더 재밌게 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아니 진짜 소감을 물었는데 갑자기 국어로 끝나면 그건 각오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중앙대 신방과. <laughs> 저한테 소감을 한번 물어봐 주세요.
그렇지. 어때요? 제가 같이 하는데.
아, 저는 이제 항상 범피디 뒤에 PD를 붙이지 않았습니까? 비록 제가 만드는 게 아무리 남들이 봤을 땐 보잘것없더라도 저는 항상 프로듀서로서의 마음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왔어요. 근데 이번에 또 이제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제가 제 자신을 컨트롤하는 것과 내가 또 다른 출연진을 컨트롤하는 다르단 말이야. 굉장히 말을 잘 들어요. 굉장히 그 바이브가 있고 장점이 많은 캐릭터예요. 묘한 매력이 있어. 내 밑에서 한번 훨훨 날아보게나.
이 지금 말을 잘 듣는 거는 제가 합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팀브라는 곳을 운영해 오시는 분이 이제 범이니까 어느 정도의 리스펙은 좀 해줘야 되는 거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살다가 원래 여러분의 그 상사를 부하처럼 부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면 거절하시겠습니까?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가급적이면 매주 금요일날 라이브를 하려고 합니다. 아마 이제 거리가 있어서 매번 같이 하지 못하고 일단 저 혼자라도 계속 진행할 테니까 금요일 한 7시에서 8시 사이에 방송을 켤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금요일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금요일 7시에서 11시 사이에. 향후 컨텐츠 내용요? 일단 저희 아재 한 끼 좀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아재 여행 뭐 그런 느낌으로 해서 지방 쪽에 그때 얘기했잖아요.
콘텐츠의 결 자체를 편하게 해서 보시는 분들도 좀 편하게, 저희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틀어놓고 볼 수 있는 콘텐츠가 저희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그런 거를 조금 느낄 수 있게 좀 편하게 편하게 갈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30초 드릴 테니까 빨리 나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3, 2, 1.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땡!
안녕.